최근 가수 임영웅을 모델로 선택한 프랑스 시계 브랜드 브리스톤은 임영웅이 화보에서 착용한 클럽 마스터를 포함한 브리스톤 시계 전 품목을 대상으로 건행 프로모션을 진행하면서 판매 수익금의 10%에 해당하는 시계를 집파운데이션에 기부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시계가 필요한 청소년에게 전달한다는 것으로 공식 모델인 임영웅이 그간 보여준 선한 영향력에서 영감을 받아 계획했다고 한다. 임영웅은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진으로 발탁되며 수많은 팬의 사랑을 독차지하기 이전부터 무명일 때나 유명해졌을 때도 일부러 드러냄 없이 기부 활동을 포함한 각종 선행을 펼쳐왔다. 임영웅의 공식 팬클럽 영웅시대 역시 이러한 임영웅의 행보에 영향을 받아 코로나 극복, 수해 극복, 미혼모 돕기, 헌혈증서 기증 등 다양한 분야에 적극적인 기부를 하며 선한 영향력을 국내외로 빠르게 전파하고 있다. 지난 8월 영웅시대가 수재민 돕기 기부 행렬을 이으며 NGO 단체인 희망을 파는 사람들의 8억 9,668만 2,219원이란 금액을 십시일반 모아 쾌척할 당시 희망을 파는 사람들 최완 대표가 영웅시대에 감사편지를 보내며 임영웅과 임영웅 소속사 물고기 컴퍼니 신정훈 대표도 외부에 알리지 않은 채 함께 참여했다는 소식을 알린 바 있다. 자신도 동참했다는 것을 나서서 알릴 수 있을 텐데도 임영웅은 함께했다는 데 더 큰 의의를 뒀다. 얼마 전 기자와 만난 자리에서 임영웅은 수해복구 릴레이 자선기금 모음 당시 남모른 기부에 대해 함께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또 좋은 일이기에 당연히 동참했다고 말했다. 저도 영웅시대 일원이잖아요. 같이 묻어가야죠. 하하. 팬분들과 함께하는데 제 마음이 거기에 닿았다는 것만 해도 저는 큰 감사를 드릴 뿐입니다. 금액적으로는 이야기하는 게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쩌면 팬분들이 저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기부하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액수와 상관없이 영웅시대는 함께 간다는 더 큰 마음으로 동참해 주셨기에 저희 마음도 조금 보탬이 될 수 있을까 하는 뜻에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자신에게 더 큰 우산이 되어주는 팬을 위해 더 큰 우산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도 잊지 않았다. 겸손의 아이콘이란 애칭답게 그는 자신보다 팬을 앞세워 말했다. 이 자리에 있게 된 모든 것이 팬분들 덕분인걸요. 노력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제가 선택됐다는 게 운이 그만큼 따라줬고 무엇보다 팬분들이 아니었다면 이 자리에 있다는 걸 상상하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미스터트롯 임영웅이 브리스톤 시계 광고 모델로 발탁되면서 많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 브리스톤은 후기를 작성한 고객에게 5명을 추첨해 임영웅 친필 사인 케이스를 증정한다고 밝혔다. 작성 기간은 10월 31일까지다. 당첨자 발표는 11월 5일이다. 당첨자에게는 개별 연락 예정이다. 브리스톤 공식몰 브랜드 소식란에 발표된다. 누리꾼들은 너무 예뻐요. 손목에 행복을 주는 멋지고 예쁜 시계입니다. 멋진 임영웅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더더욱 행복합니다.
임영웅님 광고 모델 되었다는 소식에 브리스톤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브리스톤 X 임영웅 사랑합니다. 건행, 디자인, 착용감 너무 맘에 들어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